안녕하세요. 저는 창신교회에 다니고 있는 원희준 집사라고 합니다. 현재 창신교회 이제 TNG 소속이고 교회에서는 이제 중고등부 교사, 그다음 TNG에서 총무 역할을 맡고 있고요. 창신교회는 이제 2017년에 와서 지금까지 다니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실 말씀을 듣지만 어떤 그 말씀 자체, 왜냐하면 그 단어나 의미에 따라서 이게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그것에 대해서 온전히 이해하지 못할 때가 또 종종 있잖아요. 근데 성경 말씀에 어떻게 보면 히브리어와 헬라어 원어의 뜻을 최대한 그대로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공부하시고 그것들을 또 전달해 주시는 것을 저도 들으면서 아, 이 말씀이 원래 이 뜻이었구나. 그러니까 좀 더 그 상황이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떤 그 사람의 해석이나 누군가의 좀 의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니라 아, 이게 원래 성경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였구나를 좀 느끼게 되면서 그게 좀 창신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에 대한 태도인 것 같고, 그리고 단순히 그 말씀을 전하면서 이게 머리로만 아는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을 기도하면서 내 삶이 그렇게 빚어져야 하고 그 빚어짐이 또 실천을 통해서 삶 속에서 드려지는 그 삶의 예배까지도 나아가는 게, 아, 이게 말씀을 듣고 그냥 이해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 내 삶이 바뀌는 것을 강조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모든 교회가 말씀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말씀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고, 말씀에 대해서는 매주 설교를 통해서도 또 목사님들이 해주시니까요. 근데 저도 창신교회를 와서 좀 느낀 점은, 물론 제가 수많은 교회를 경험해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이 말씀을 그 말씀의 본뜻 그대로 성도들에게 전달해 주시기 위해 담임 목사님을 포함한 여러 교역자분들이 노력을 많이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이제 느꼈어요.